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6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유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2021년 새해가 시작되고 오늘 또 첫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2021년 한 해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새해가 시작될 때 우리는 또 새로운 결심들을 하게 됩니다. 매일 운동을 시작하려는 계획을 세우신 분들도 계시고 또 다이어트 계획을 세운 분들도 계시고 학생들은 또 더 열심히 공부하려는 계획을 세우기도 했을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계획과 또 목표를 세워 놓으셨겠지만 특별히 새해를 시작하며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새로운 믿음의 계획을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새해에는 더 하나님과 더 친밀한 한 해가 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더 많이 이루어드리는 한 해가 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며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새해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2021년 새해 시간에는 하나님과 우리와 모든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2021년 한 해의 시간 동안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26장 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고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2021년 새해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느슨해진 우리의 믿음의 고삐를 더 단단히 조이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처음 사랑, 처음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에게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떤 의미의 말씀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가장 중심의 자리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소중한 자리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2021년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떤 우상도 만들지 않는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것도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산상수훈을 통해서 이와 같은 삶의 우선순위를 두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33절의 이 주님의 말씀은 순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제가 잘 살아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앞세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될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새해 시간을 살아가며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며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의지하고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 새해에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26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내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가장 소홀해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배입니다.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그것이 너무 익숙해져서 이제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먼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어떤 말씀일까요? 구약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안식일의 규정을 잘 지키는 것이 안식일을 잘 지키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요리도 안 하고 치료 행위도 금지시켰고 안식일에는 2000규빗, 1km 이상을 걷는 것도 금지되었고 안식일에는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것조차도 다 금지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은 이러한 안식일 규정을 철저하게 규정을 지키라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은 규정을 잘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시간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먼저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거룩한 주일에는 우리의 시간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마스크를 쓰고 권사님들을 심방해보면은 권사님들께서 제일 어렵고 힘든 것이 마을회관 가서 친구들 만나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자녀들이 자주 찾아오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는 것이 가장 어렵고 불편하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드리기를 사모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가장 중심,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예배하는 자가 되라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산제물로 드리라 드린 그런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을 말합니다. 2021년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살아가든지 교회 안에 있든지 교회 밖에 있든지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모습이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도 하시고 기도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예배드리고 예배자의 모습으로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2021년 한 해에는 우리가 예배를 다시 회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다시 회복할 때 우리의 삶이 다시 회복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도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통해서 힘과 용기를 얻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세상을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26장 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 성소를 거룩하게 소중히 여기라, 경외하라 말씀하십니다. 성소를 경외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공간, 성전을 거룩히 여기라는 말씀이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저 자리를 성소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처럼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주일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예배당을 나와서 우리가 살아가는 곳을 거룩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거하는 곳에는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야 합니다. 2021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코람데오의 삶을 외쳤습니다. 코람데오라는 것은 무엇 무엇 앞에서라는 것을 의미하는 coram, 또 하나님을 의미하는 Deo, 이게 합해져서 Coram Deo가 되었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어디서 살아가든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Coram Deo와 반대되는 말이 있는데 coram hominibus라는 말입니다. Hominibus라는 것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라틴어로 사람을 의미합니다. Coram hominibus의 사람은 사람 앞에서 잘 보이고 사람 앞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coram hominibus의 사람입니다. 또한 coram mundo의 사람이 있습니다. Mundo라는 것은 라틴어로 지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Coram mundo의 사람은 세상을 늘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세상 앞에서 잘 보이고 세상 앞에서 이름을 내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coram mundo의 사람입니다. 16세기 타락한 중세 시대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잘 보이기 위한 coram hominibus의 사람이 많았고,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 이름 내기를 자랑하는 coram mundo의 사람이 많았던 그런 타락한 중세 시대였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한 사람들이 많은 세상, 또 세상에서 이름 내는 것을 우선으로 여겼던 그 사람들이 많이 살던 그 세상 속에서 coram hominibus가 아니라 coram mundo가 아니라 coram Deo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함을 외쳤고 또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 한 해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회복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 늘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 우리는 어떤 계획과 또 소망이 있습니까? 2021년 한 해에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2021년 한 해의 모든 시간 동안 우리가 우리 앞에 어떤 우상도 두지 않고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듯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예배드린 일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우리의 예배를 회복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어느 곳이든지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 코람데오의 삶으로 우리가 늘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회복되는 복된 한 해가 되셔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의 예배를 회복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회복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2021년 새해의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2021년 한 해의 시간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어떤 우상도 두지 않고 우리의 삶의 가장 중심의 자리에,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리에 하나님을 또 자리를 마련해드리며 우리가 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1년 한 해에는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용기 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힘으로 세상을 나아갈 수 있도록 예배를 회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2021년 한 해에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코람데오의 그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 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셔서 2021년을 살아가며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회복될 수 있는 복된 한 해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2021년 한 해의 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며 예배를 회복하며 우리의 삶의 모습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으로 늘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 가정들 위해 코로나19 방역과 또 치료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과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손길들 위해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회복하기를 소원하고 다시 일어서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항상 함께 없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